이석기를 석방하라. 혁명주의 정부를 만들자. 바로 대한민국 적화가 아니겠습니까? 앞에 계신 여러분들은 태극기를 들고 이 적화를 막는 바로 애국자요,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있기에 승리할 수 있고 우리는 여러분들의 힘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을 응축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주변을 설득해야 합니다. 박영수는 잘못됐다. 블랙리스트는 매우 잘못된 것이다. 언론은 거짓말을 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종북 세력들은 촛불 준비가 되어 광화문에 모이고 있다. 여기에 속으면 대한민국은 적화된다고 알려야 합니다. 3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2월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계속 모일 것이고 3월 1일 대한민국을 태극기로 뒤덮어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특검, 야당, 새누리당 배신자들은 자신들이 마치 이 땅의 주인이고 정권이 바뀐 양 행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라꼴이 개판이 된 이유는 바로 언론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똑똑히 보십시오. 특검 앞에 얼마 전 종북 좌파들이 기자회견을 했을 때는 수많은 기자들이 취재를 하고 열띤 경쟁을 벌이면서 온갖 언론에 도배질을 했습니다.
쓰레기다!
그러나 이처럼 수천 명이 나와서 박영수는 잘못됐다, 대한민국을 바로잡겠다고 하는데 그 어떤 언론 개새끼들도 이 자리에 없습니다. 이 언론 쓰레기, 이 개자식들은 저 건물 안에서 아마 창문을 내려보면서 생각할 겁니다. 이걸 써야 될까 말아야 될까. 쓰면 국민들이 더 분노해서 태극기가 모일 텐데 우리가 이것을 감춰야 되겠다, 이런 썩어빠진 생각을 할 겁니다.
그러나 국민은 알고 있습니다. 분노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나가는 사람들이 의아하게 쳐다보는 것은 이 자리에 수많은 언론 개자식들이 와 있지만 앞에 왜 언론들이 없을까? 아, 우리가 속고 있구나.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상징인 태극기를 들고 박영수를 규탄하는데 어찌 언론 하나가 안 보이냐? 바로 언론이 쓰레기요 썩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언론은 쓰레기를 뛰어넘는 폐기물입니다. 지금 예, 외치겠습니다. 언론은 폐기물이다. 언론은 쓰레기다. 언론은 거짓말이다. 맞습니다. 대한민국 언론은 쓰레기요, 거짓말쟁이요, 선동꾼이요, 사실을 말하지 않는 핵폐기물과 같은 존재들입니다. 언론을 믿지 말고 태극기가 얘기하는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사명을 우리는 똑바로 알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이제부터 조선일보를 절독하십시오. 동아일보를 절독하십시오. 종편을 보지 마십시오. 종편에 나오는 광고 제품을 불매하십시오. 좌파 언론들, 좌파 연예인이 나오는 제품은 보지도 사지도 맙시다. 얼마 전 제가 삼양라면을 사먹지 말자는 얘기를 했습니다. 좌파 연예인들이 광고하는 제품 삼양라면을 사먹지 말자고 했더니 여러분, 삼양라면의 매출이 떨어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바로 이겁니다. 우린 하나하나 해내면 됩니다.
언론을 믿지 마시고 여러분 주변에 들리는 이야기, 여러분의 SNS, 지인을 통해서 듣는 SNS와 그리고 대통령이 얼마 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정규재 TV를 통해서 대통령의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바로 언론이 썩었기 때문에 대통령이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한 겁니다. 유튜브 방송의 조회수가 불과 며칠 만에 200만 건이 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언론이 필요 없다! 태극기를 들자! 언론은 썩었다! 태극기를 들자! 싸우자! 이기자! 승리하자! 맞습니다. 언론은 썩었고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싸워서 승리할 겁니다. 지금 종북 좌익들은 겁을 먹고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서 보도하지 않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100% 아니 200% 확신합니다. 탄핵안 기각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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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100% 확신합니다. 우리는 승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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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의 주변에 친구가 있고 나와 뜻을 함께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우리는 때문에 한 사람의 지인, 한 사람의 친구라도 만들어야 됩니다. 자, 우리의 친구는 승리한다! 승리한다! 우리는 사실이요, 진리요, 승리의 선구자다! 우리는 애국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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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촛불은 반역자요, 태극기는 애국자라는 점을 명심하고 여러분들 가슴과 손에 있는 태극기를 절대 놓지 맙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